나 오늘 가게 쉬어도 됐을 것 같아. 가게를 우- 운영하고 있는지 아무도 모를 것 같아. 힘이 안 나서 화이팅 못하겠어요. 휴가철이라 다들 어디 갔나 봐요. 진짜 너무 안 온다. 아니, 저 방금 잠깐만요. 아! 아니, 방금 사이비 분이 왔다 가셨거든요? 네, 저 오랜만에 사이비 분이 오신 거여가지고 저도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좀 얘기 나눴는데
그분이 사주랑 뭐 관상 이런 거를 자기 집안이 대대로 막 이렇게 다 본대요. 그래서 자, 본인도 그걸 좀 볼 줄 안대요. 그래가지고 저를 보니까 약간 무슨 기운이 느껴지는데 이거 잠깐 자기가 조심스럽게 말해줘도 되냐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네? 뭔데요? 그랬더니 되게 기가 세세요.
저 제가 기가 세다고요? 겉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 청순하고 뭔가 좀 연약해 보이고 그런 게 있는데
되게 그 속에 가지고 있는 기가 세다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런가? 기 별로 안 센 것 같은데? 그래서 근데요? 그랬더니 근데 그 기가 센 게 살기가 세대요, 저한테. <laughs> 이 사람한테 할 말이에요. 살기. 살기 뭐 한 맺힌 처녀 귀신이 살기가 세고 막 이런 거 아닌가요? 너무 무리수를 두셨다.
그래서 그냥 듣고 네? 살기요? 했더니 아 근데 살기 같은 게 막 다 안 좋은 막 그런 뜻이 아니다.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되게 강한 거여서 뭐 그게 안 좋은 뭐 그런 게 아니라 살기가 강한 사람은 남들이 함부로 잘 못 보고 막 이렇게 말도 쉽게 잘 못 붙이는 이런 그런 아우라가 뭐 느껴지는 막 이렇게 뭐라고 포장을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데 실패를 하셨어요. 제가 기가 세요? 저는 사실 어디 막 가면 사람 많은 데 가면 엄청 기빨려 해서 사람 많은 데 잘 안 가고 그냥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이러는데 그게 기가 센 거예요? 이랬어요. 그랬더니 말을 또 바꾸시더라고요. 아 기가 센데 또 이거 흡수하는 또 그런 기도 세셔서 아마 자기가 갖고 있는 기도 센데 남의 것도 흡수하려고 하니까 피곤한 거다. 그러니까 집에 혼자 있는 거 좋아하시죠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방금 내가 집에 혼자 있는 거 말했는데? 그래가지고 사이비 분들도 날이 더워서 그런지 그 포교를 못 하시던데 가시는 길에 또 그러는 거예요. 아 뭐 다음에 더 뭐 얘기 나눌 수 있으면 또 나눠봐요 이래가지고 제가 아 나 저는 뭐 사주 관상 이런 거 뭐 관심도 없고 잘 모르고 그냥 괜찮아요 이러고 보냈어요. 그래서 웃긴 거는 참 여름이라 그런지 모두가 힘들다. 저분도 얼마나 힘들겠어요. 이렇게 더운 날 와가지고 얘기 나누는데 넘어오지도 않고 재밌었어요. 근데 저한테 살기가 세다는 말을 진짜 처음 들어봐서
어, 비 와가지고 너무 습해가지고 땀이 못 참겠다. 이거를 입에 넣고 라떼를 딱 마셔주면은 갑자기 이 라, 이 스콘이 라떼를 싹 흡수하면서 갑자기 엄청 고소해요. 그나저나 정말 한방하다.
아, 왜 이렇게 졸리냐. 아, 아, 그 졸려.
왜 이렇게 재밌어? 왜 이렇게 재밌어? 대박이다. 딸이 남자친구가 생겨서 가출을 했는데 그 남자친구가 알고 봤더니 내 전남친. 그러니까 내 전남친이 내 딸이랑 사귄 거예요. 아!
근데 진짜 맨날 장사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면서 진짜 은근히, 아니 은근히가 아니라 맨날 장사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겁나 그래도 잘 버티는 중. 그게 너무 신기해. 아! 아 진짜. 오픈하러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. 저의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면은 음, 가게를 이제 부동산에 올렸어요. 부동산에 올리고 다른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게 아쉽지 않냐고, 그 접기 아쉽지 않냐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요. 사실 이제는 아, 물론 아쉽죠. 근데 아쉬움을 느낄 단계를 넘어섰어요, 지금. 그냥 그걸 넘어서 지금은 그냥 빨리 어, 정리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더 커졌고, 그리고 좋은 분이 나타났으면 좋겠다. 저보다 더 능력치가 좋고 좀 장사를 좀 잘 하시는 분이 나타나면 훨씬 좋을 것 같다. 어, 가게가 너무 좋아요. 가게 자체는 일단 근데 제가 문제였어요. 너무 경험도 부족했고 가게가 처음이다 보니까 좀 미숙했던 점도 많았고 이제서야 좀 저도 그걸 알게 된 것 같아요. 아, 내가 그때 이렇게 할 걸, 그때 이렇게 할 걸. 근데 지금 와서 후회해봤자 뭐 어쩌겠어요. 일단 네, 그런 상황입니다. 아쉽진 않고요. 그냥 시원섭섭할 것 같아요. 가게가 나가면. 안녕하세요.
음! 이 크로와상이랑 두바이 한 개 더 맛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무조건. 근데 이 스콘에다가 이렇게 한 거가 은근히, 은근히 뭔가 좀 더 이렇게 더 찾게 되는? 근데 초코 코팅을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먹고 싶은데 너무 배불러. 조금만 더 먹을게. 아, 음. 내일 한 번 더 해봐야겠어.